그 다음에 항상 모든 기준은 삼성전자입니다. 3200. 여기에 지금 거의 맞추고 있죠. 네, 연봉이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연봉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연봉에 대한 개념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월급쟁이로서 연봉을 가장 많이 주는 데가 어디죠? 오너거나 뭐 대주주가 아닌 이상, 예, 제일 많이 주는 데는 삼성전자죠. 삼성전자의 사장급 정도 되면, 예, 어느 정도를 받을까요? 10억? 예, 조금 더 쓰시죠. 얼마? 20억? 예. 업. 한 50억 정도를 받습니다. 50억 그럼 굉장히 많죠. 근데 그분들은 워낙 바쁘셔서 돈 쓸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모든 거 차량, 뭐 복리후생, 그 다음에 스탁옵션 이런 거 다 제외하고 순수 연봉만 그렇습니다. 삼성전자만 그렇습니다. 예, 어떤 기업도 임원이고 사장급에서 10억 이상 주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삼성전자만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나이가 한 50대 초반, 중반이라고 가정했을 때 직장생활 경력 한 거의 30년 된 중소기업에, 영세한 중소기업에 한 부장급 정도 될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연봉 어느 정도 받을까요? 4천? 예. 뭐 여러 가지 차이가 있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해서 보면 예, 한 5천만 원 정도 받는다고 가정하죠. 거의 맞습니다. 자, 그럼 이게 50억과 5천만 원의 차이 몇 배 차이 나죠? 네, 100배 차이 나죠. 자, 그러면 50억과 5천만 원의 차이 왜 저렇게 100배가 차이 날까요? 그걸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다음에 5천만 원짜리 월급쟁이 아니라 50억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창출하는 매출 차이가 있어요.
창출하는 매출의 차이다? 예. 뭔가 20% 부족한 것 같아요. 또? 당연히 매출의 차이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50억 받는 사람은 대학을 50년 다녔고요. 5천만 원 받는 사람은 대학을 속속으로 5개월짜리 가장 나왔을까요? 아니면 50억 받은 사람은 대학을 안드로메다 성에서 나왔거나 이 사람은 저기 마라도에서 대학을 나왔거나 그런 건가요? 뭘까요?
최우수 인재를 데려오기 위해서는 삼성전자에서 최우수 인재를 데려오기 위해서는
예? 예. 예.
업계 최고, 다른 기업보다 제일 많이 줘야 되기 때문에.
워낙 우수한 인재를 데려왔기 때문에 그런 얘기인가요?
자, 50억과 5천만 원의 차이 제가 설명드릴게요. 모든 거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5천만 원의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에 수백만 명이 있습니다. 근데 50억의 능력이 있는 사람은 몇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예. 예를 들면 여기 이 여학생이 그 CF 찍는다 그러면 얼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CF 찍으면 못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100만 원 준다 그러면 찍을 거야, 안 찍을 거예요? 생각해 볼래요? 그럼 1000만 원 주면 빨리 찍어야지. <laughs> 자, 그러면 자, 김태희가 CF 찍으면 얼마나 받을까요? 5억에서 10억, 10억이라고 가정하죠. 자, 그럼 여기 이 여학생이 1000만 원. 자, 그럼 1000만 원과 10억의 차이는 몇 배? 100배죠. 자, 그러면 김태희가 이 학생보다 100배가 이쁜가요? 아니면 이 학생보다 얼굴이 100분의 1 크기밖에 안 되나요? 아니면 키가 100배가 큰가요? 아니죠. 그게 뭐죠? 그 희소성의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김태희처럼 생긴 사람은 우리나라에서 몇 사람 없는 거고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그 외모가 떨어진다 이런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아주 작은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나타낸다는 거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표현을 쓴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다이아몬드 1캐럿짜리 10개하고 10캐럿짜리하고 어느 게 훨씬 비싸죠? 그건 왜 그렇습니까? 희소성이 때문에 그런 거죠. 바로 그겁니다. 연봉의 비밀은 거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남들과 똑같이 보통 사람같이 해서는 절대로 높은 연봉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 그렇다고 해서 50억 받는 사람이 5천만 원 받는 사람을 100시간 걸리는 시간을 1시간 만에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프로야구도 마찬가지죠. 자, 이승엽 선수가 한국에서 잘 나갈 때 연봉 받은 게 얼마 받았죠? 50억이 치고 그랬을 때 7억 정도 받았어요. 자, 그러면 50개의 홈런을 칠 때 7억을 받았으면 홈런을 10개 치면 그거 나누기 5인가요? 아니죠. 홈런을 10개 치는 사람은 꽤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50개 넘어가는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에 나중에 그게 따블, 따따블이 되는 거죠. 그게 연봉의 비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연봉을 좀 차이를 볼게요. 대학을 졸업을 하고 한국 사회에서 지금 현재 연봉을 많이 받는 사람은 5천대도 있어요. 적게 받는 사람은 뭐 1,500 이 정도 받는데 상위 5%, 하위 5% 자르고 중간 90% 기준으로 보면 많이 받는 사람 4천, 적게 받는 사람 2천입니다. 그러면 약 2배 정도 차이 나죠. 예.
자, 근데 초반에는 2배 정도 차이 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많이 차이 납니다. 한 과장급 돼서 10년 정도 되면 예, 한 5배 정도 차이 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그렇습니다. 자, 적게 받는 사람은 2천만 원, 많이 받는 사람은 1억도 받습니다. 물론 펀드 매니저 이런 사람들은 경력 5년 차에 1억이 넘어가는 사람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극단적인 얘기 말고 보통 사람들 얘기했어요. 자, 그다음에 저처럼 그 직장 생활이 20년 넘어가면 예, 10배 정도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예, 3천만 원, 뭐 3억 이렇게. 그렇다고 제가 3억 받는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렇게 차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초반에는 많이 배우고 별로 차이가 안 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차별화가 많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연봉을 많이 초반에 많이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이 40 넘어서 직장 생활 최소 10년 이상 15년 넘어서 차별화가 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야구 좋아하세요? 예. 프로야구 선수가 연봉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딱 한 번 있어요. 뭐죠? FA죠. 예. 여학생들 잘 모르실 텐데 FA 대박. 그렇죠. 그때 한 번 터트려서 장기 계약해서 50억 이렇게 터하는 겁니다. 그 전에 2억, 3억씩 받다가 예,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생활도 나이 40 넘어서 부장급 이상 됐을 때 여러분들이 남들과 확실히 차별화된 능력을 갖고 있을 때 희소성의 가치를 갖고 있을 때 연봉을 많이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그 얘기입니다. 초반에 연봉을 얼마를 받느냐는 절대 중요하지 않다. 내가 최소 10년 후에 내가 40 넘었을 때 연봉을 얼마나 받을 수 있냐가 훨씬 중요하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지금 4천만 원 받아요. 근데 10년 후에 그게 계속 상승하지 않고 2배 정도 올랐다. 그래서 8천만 원 받았다고 치죠. B라는 사람은 시작은 2천만 원 했어요. 이제 2년 후에 2억을 받았다. 아니, 10년 후에 2억을 받았다. 그럼 어느 게 훨씬 더 유리한 거죠? 당연히 후자입니다. 그래서 직장을 선택할 때 연봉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4천만 원을 받고 일찍 퇴근하고 스트레스도 안 받고 편하고 복리후생도 잘 주고 그 다음에 평생 직장의 개념이 있는 것 같다. 근데 발전 가능성이 별로 없는 것 같다. 그러면 그 자리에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지금 2천만 원밖에 못 받고 매일 야근을 하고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일요일도 가끔가다 나와서 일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그렇지만 내가 많이 배울 수 있다. 내가 성장할 수 있다. 그러면 2천만 원짜리를 선택해야죠. 왜? 직장생활은 5년, 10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30년짜리 장기 레이스라는 거죠. 마라톤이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뭐 직장을 선택할 때 저기는 2,500이고 여기는 3,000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면 당연히 3,000 가야지. 왜 2,500 주는데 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건 아닌 것 같다는 거죠. 크게 봐야 된다는 거죠.